안녕하십니까. 어법 독해 지문을 또 하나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Thinking about the content. 자, content는 내용입니다. Of any reading material. 자, reading material. 자, any 하면 뭐 어떠한 그렇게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뭐 크게 보면 reading material 읽기. 읽기 material은 자료라는 말도 되고 재료라는 말도 되고 또 여기서는 뭐 읽을 거리 묶어가지고 reading material 하면은 읽을 거리 이렇게 잡아도 되겠죠. 그래서 thinking about 동명사 주어입니다. 생각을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니까 동명사입니다. 어, 생각을 하는 것, content 내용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데 뭐 읽을 자료들이죠. 읽을 거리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언제? Before you read. 다 여러분들이 독서를 하기 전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은 요까지가 전부 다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동사 단수로 오는 게 맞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겁니다. 그 생각하는 것은 is always 항상 a good strategy, 좋은 전략이다. strategy 전략이다. 다음에 successful readers, 성공적인 reader들은 뭐 다시 말하면 뭐 책을 잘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의역을 해도 되겠습니다. 성공적인 reader들은 often 종종 do 합니다. more 어떤 더 많은 또는 뭐 대, 뒤에 than이 있으니까 뭐뭐보다 더 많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이상의 것을 그 이상의 것을 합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자, 다시 successful reader들은 often 종종 do more 더 이상의 것을 합니다. than 무엇보다 just 단지 이거 하는 것보다. 그럼 지금 여기서 보면요. 이 비교급 than이라고 하는 거를 주의를 해보, 해봐야 되는데 어, 조금 굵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than. than 중심으로 보면은 어, 뒤에 이 문법책에서는 비교급 기준으로 볼 때 이거를 이제 비교급의 평행구조, 평행 구조라고 하는 이런 이제 어, 표현을 쓰는 문법책들이 이제 간혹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지금 이 문장처럼 앞에 주어 동사 형태로 있을 때 뒤에 주어 동사 형태로 이 문법의 성분이 이렇게 맞아야 한다는 거고요. 또는 앞에 어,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노래하는 것보다는 피아노 연주하는 게 더 좋아. 그럼 I like, 그죠? I like playing 하는 게 뭐를 피아노를 playing 하는 것을 좋아해. 뭐보다? Than 노래하는 것보다 singing.
이렇게 되니까 지금 여기는 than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singing ing 형태고 왼쪽에 playing ing 형태죠. 이렇게 해서 이 than 기준으로, 기준으로 왼쪽에 주어 동사면 주어 동사, 또 than 기준으로 왼쪽에 또 ing면 오른쪽도 ing, 이렇게 이 문법의 이 성분을 맞춰주는 거, 이런 거를 비교급의 평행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장을 보면 successful readers 이 주어죠. 이 독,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종종 더 합니다. 무엇이? 이 자세히 보면은 이제 이 사람들을, 자, 주어를 여기다 이렇게 살짝 갖다 놓아 보면 이 사람들이 어, 타이틀 하면 제목이죠. 제목과 heading 하면 뭐 표제어, 표제라고 하는데 이 제목과 표제를 갖다가 어, 훑어보는 거죠. 미리 보기. 그 미리 보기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 번이 previewing이 아니라 동사로 preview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ing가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일단은 화면을 어, 다 지우고 뒤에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이 음, 자, they부터 시작을 하죠. 자, they, 그들은 누굽니까? 앞에 이 reader들이죠. Successful reader들은 use 사용합니다. 주어, 동사. 무엇을 사용합니까? Information을 사용합니다. 어떤 information이냐? 이 명사, 그들이 previewing을 통해서, 그죠? Previewing을 통해서 그들이 can find, 찾을 수 있는 정보들. 그럼 여기 관계대명사 요 자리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겠죠. 그죠? 그래서 어떤 이제 이제 문법을 정리, 정리를 하다 보면 앞에 명사, 그 다음에 명사, 여기 동사 부분이니까 명명동 하면은 이 자리에 that이 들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는 문법을 뭐 공부를 좀 했다고 하면 쉽게 알 수 있는 것들이죠. 자, 다시 정리하면 그들은 사용합니다. The information 정보를 that they can, can find 그들이 찾을 수 있는 through previewing 미리 보기를 통해서. 문장은 여기서 끝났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뒤에 있는 건 뭐냐? 지금 어, 왜 정보를 찾습니까? 뭐 하기 위해서? 자, 뭐뭐 하기 위해서죠. 쓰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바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write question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쓰다라고 하지만 이제 질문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질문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데 that 그 질문은 뭐냐? They have 그들이 가지고 있는 또는 그들이 품고 있는 뭐에 대해서? About the topic 그 주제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then 그리고 나서는 무엇을 합니까? 자, 처음에는 정보를 찾습니다. 정보를 사용합니다. 왜? 질문을 만들려고 하죠. Then 그런 다음에 뭐 합니까? 답을 찾는 거죠. 그래서 they look for, 답을 찾습니다. 뭐 하면서? They read, when they read, 그들이 독서하면서. 이해됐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the title, 자, 콤마 나왔네요. 동사가 여기 있죠. The title이 주어고 may make가 동사입니다. 자, 일단 보면 이러한 이러한 타이틀인 거죠. 이러한 타이틀인 거죠. 자, 어, versus니까 versus는 브이에스라고 이렇게 딱 하면 뭐 A팀 대 B팀 하는 거죠. 그럼 하나는 이거고 하나는 reading to learn 이거죠. 그럼 이러, 이러한 타이틀이란 거죠. 자, reading for pleasure니까 재미를 위해서, 그리고 재미를 위해서 또는 뭐 즐거움을 위해서 독서하는 것과 reading to learn, 배우기 위해서 reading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은 may make, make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make 할지도 모릅니다. 자, make라고 하는 거 V 오형식 동사면, 자, 뒤에 보십시오. reader, ask 동사죠. 그죠? 그럼 이제 브이오씨 오형식 문장인데 그 오형식 패턴에서 어, 독자들로 하여금 질문하게 합니다. 이런 말이죠. 독자들이 질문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오형식이고 그럼 앞에 이러한 제, 제목이 자, may make 음, 독자들로 하여금 질문하게끔 만듭니다. 그럼 사역동사죠. 자, 그럼 여기 ask에 대한 목적어가 두 개입니다. 여기 자, 콤마를 일단 했는데 구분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or 어디부터? 여기부터 이 앞문장부터 요까지 요거 하나죠. 그 다음에 오 번 있는 요 위치부터 음, 요까지가 하나입니다. 그럼 여기가 목적어 일, 여기가 목적어 이가 되겠죠. 요 ask 하는 거에 목적어 일, 목적어 이 이 말이죠. 자, 질문하게끔 합니다. 어, 무엇을 질문하느냐? 어, what are the major differences? 무엇이 가장 주된 차이점인가? Between 뭐뭐 사이에 these two types of reading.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앞에 이 타이틀 두 있죠? Reading for pleasure, reading to learn. 이 두 가지 타입의 독서 종류에서 무엇이 주된 major differences냐? 자, 이거를 하나 질문할 거고 또는 그렇지 않으면 which type, 어떤 타입이 is more difficult, 더 어려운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질문을 어, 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previewing, 미리 보기와 and 더하기 making up questions, 질문을 하는 것은. 그래서 주어가 여기부터 questions까지 이게 다 주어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단수 취급된 겁니다. s 붙었죠? 그래서 focuses 뒤에 동사 목적 아 저기 목적어 나왔으니까 어, 초점을 맞추게 한다, 집중을 하게 만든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미리 보기와 making of questions, 어, 질문을 하는 것은 focuses your attention. attention 하면 집중, 주의, 집중하다 할 때 집중, 주의를 기울이다 할 때 주의. 그러면 여러분이 더 집중하게끔, 자, 집중하게끔 해줍니다. 또는 뭐 집중을 하게 합니다. 당신의 어, 주의를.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되겠죠. 자, 전체 다 지워 가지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우개가 좀 작네요. 빨리 지우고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독해를 하고 나서는 대부분 이제 그냥 정답이 맞고 틀리고 한 것만 확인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공부하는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되고, 독해를 하고 나면은 머릿속에 이 독해의 내용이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소리를 내어서 꼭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각 손으로 정말 좋은 문장이 들어가 있으면은 손으로 쓰는 것도 괜찮은데 직접 소리내서 읽어보는 것이 어, 듣기 훈련을 하는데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따라서 듣, 듣기 훈련을 따로 한다는 것보다는 어, 소리내서 직접 많이 읽어보세요. 그렇게 하면은 독해 능력도 향상이 되고 문법 실력도 향상이 되고 듣기 능력도 향상이 됩니다. 경험으로 하는 얘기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보십시오. 자, 마지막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바쁘신 분들은 지금 여기서 끊고 나가셔도 되고요. 조금 여유가 되면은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nking about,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The content, 내용에 대해서 of any reading material, 읽는 자료, 읽기, 읽을 거리들에 대해서 before you read it, 여러분이 독서하기 전에. 자, 이렇게 생각해보는 것은 is always, 항상 a good strategy, 좋은 전략입니다. Successful readers, 어, 성공적인 독서가들은, 책을 읽는 사람들은 often, 종종 do more, 더 이상의 것을 합니다. Than just preview 였죠. preview. 어, 제목과 표제를, 표제를 미리 보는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합니다. 그들은 사용합니다. They can find, 찾을 수 있는 그 정보를 사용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Through previewing, 미리 보기를 통해서. 왜? To write questions, 질문을 하려고요. 어떤 질문입니까? That they have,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엇에 대해서? 그 주제에 대한. Then, 그리고 나서는 look for the answers, 정답을 찾습니다. 답을 찾습니다. 언제? When they read, 책을 읽으면서요.
예를 들면은 the title 이런 주제가 있는데 무엇은 reading for pleasure, 재미를 위해서 책을 읽는 것과 versus reading to learn, 어, 학습을 위해서 읽는 것 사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은 may make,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A reader, 독자가 ask, 질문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질문합니까? ask 첫 번째는 이런 거죠. 무엇이 주된 차이점인가요? Between these two types of reading, 이 두 가지 독서의 종류에서. 또는 이런 질문도 하는 거죠. Which type, 어떤 독서 종류가 is more difficult, 어려운 것인가요? Previewing, 미리 보기와 and 그리고 making of questions, 질문하는 것은 focuses, 초, 어, 집중을 시켜줍니다. Your attention, 여러분의 주의를. 자, 이렇게 정리가 됐죠. 어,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